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은 에베소서 가운데서도 가장 잘 알려진 말씀 가운데 하나고 그리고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은 믿음으로 예수를 믿게 하셔서 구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느냐? 누구도 사람들 앞에서 자기 공로를 내세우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어떤 자랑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 자랑하고 싶을 때 우리가 잠잠해야 될 이유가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다. 흔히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내게 믿음이라는 그릇을 손에 쥐어줘서 예수를 안 믿던 사람이 예수가 믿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은혜가 먼저고 믿음이 나중이에요. 믿음도 은혜입니다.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믿어지는 믿음입니다. 안 믿어졌으면 믿겠습니까? 어림도 없는 일이죠. 우리가 다 어떤 사람들의 얼마나 의심이 많아요. 그런데도 예수가 믿어졌어요. 왜 믿어졌을까요? 바탕이 좋아서일까요? 본래 잘 믿는 사람이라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믿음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가 내가 복음을 들을 때 믿어지게 하셔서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겁니다. 여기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단 하나도 끼어들 만한 구석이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믿음, 믿음 하다 보니까 자꾸 사람의 역할이 강조되고 뭔가 내가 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런 착각을 일으켜요. 오늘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팔 절, 구 절에다 내 이름을 한번 넣어서 읽어보면 실감이 날 거예요. 아무개, 아무개가 나예요. 아무개가 그 은혜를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나니 이것은 아무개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무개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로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은혜를 받고 지금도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도 공로가 안 돼요. 믿음도 내 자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믿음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루어 주신 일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한 칼빈 선생은 믿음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는 그릇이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면서 네 손으로 받아 이랬으면 우리 손으로 뭘 받겠습니까? 뭘 붙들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받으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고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그릇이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그 어떤 일도 시작이 될 수도 없고 진행도 안 되고 결과도 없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자다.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오늘 십 절 말씀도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는 누구냐? 그의 만드신 바라. 이 만드신 바라는 말이 헬라어의 포이에마라는 말인데 이 말은 공예품이다, 손으로 만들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작품이 되게 하신 것이 이게 사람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만드신 바라. 여기서 만드셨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게 하셔서 우리를 새 피조물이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왜 그렇게 하셨느냐? 선한 일을 하라고 오늘 성경이 말하죠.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 여기서 선한 일이 뭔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선한 일은 뭐냐? 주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 선한 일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일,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고 있는 일. 아, 하나님은 저기 좋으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너그러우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성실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진실하신 분이구나. 당신이 하는 걸 보니까 내가 알겠습니다. 그게 선한 일이에요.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놓고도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고 이거 내가 한 건데 이렇게 하면 선한 일이 아니에요. 선한 일은 뭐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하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지나간 시간이라는 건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미 살았는데 어떻게 돌이킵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후회스럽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 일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썩을 육신을 가지고 부족한 우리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면 부족하지만 이제는 그런 존재로, 그렇게 만들어진 자로 이제부터라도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생각하라. 십일 절 초반에 나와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뭘 생각할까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라. 특별히 그때 당시 예루살렘에 교회에 나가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큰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교회에 들어온 이방인들은 둘째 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자신들은 본래 율법도 먼저 받고, 여기 보니까 할례 얘기가 나오는데 할례도 받고 안식일도 지키고 우리는 다 큰아들이다. 너희들은 아주 대단히 잘못돼서 하나님 앞에 이제 돌아온 탕자와 같다. 아들이라고 똑같은 아들이냐. 그리고 텃세합니다. 더 죄인인 사람으로 이방인들을 그렇게 여깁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지 않은 사람을 볼 때 거의 짐승과로 봐요. 어떻게 짐승이 거듭나냐 이런 식으로. 같이 예수 믿는데도 너무너무 교만하고, 그리고 나중에 예수 믿은 사람을 무시하고 함께 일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기고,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게 유대인들이에요. 전에 너희가 할례를 붙들고 그렇게 교만하고 자랑했다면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 뭐라고 말해요? 할례는 이제는 육신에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으로 마음에 받는 것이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의 할례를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성령의 증거가 우리 안에 있어요. 보이지 않는 할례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우리에게 확증하게 해주셨어요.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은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으로 행하고 육체로 행하지 않는 자다. 우리는 영적인 할례를 받은 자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때는 너희가 어떤 자들이었느냐? 성경이 말하죠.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이스라엘 밖에 있었다. 언약에 대해서도 외인이었다. 이 세상에서도 소망이 없었다.
하나님이 없이 살았다. 그때를 생각하라. 십삼 절에 그러면 이제는, 지금이라는 뜻이에요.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사람, 관계가 없었어요. 너와 내가 멀어져 있던 사람, 이방인이라고 여기고 무시하고 정죄하던 그런 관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형제와 가까워졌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파편, 파편이 뭐예요? 한 덩어리였는데 그 안에 폭탄이 들어있었어요. 그게 꽝 하고 터져가지고 다 흩어졌는데 지금 어디에 처박혀 있는지도 몰라요. 그게 파편 세상이에요. 지금 오늘 현대인들이 그렇습니다. 내 형제가 어디 있는지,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없어. 나도 또한 관심도 없어. 다 깨져버렸어요. 어떻게 이걸 묶어야 되는지, 어떻게 이걸 하나 되게 하는지 엄두도 안 나고 방법도 없어요. 이게 우리 고민이고 오늘 우리 이게 현실입니다. 이런 고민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 될 수 있겠는가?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된 자이고, 우리가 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한 권속, 이 권속이라는 말은 가족이라는 뜻이에요. 가족이 되었다. 우리는 머리 되신 주님 안에서 한 몸 안에 있는 자다. 한 몸이라는 것은 멀지 않잖아요. 여러분, 머리끝하고 발끝까지 멀어요? 천리만리 돼요? 아니에요. 머리가 아프면 발끝이 아파요. 발끝이 아프면 머리가 찌끈찌끈해요. 멀어도 먼 게 아니고, 왜? 한 몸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형제된 자들이 바로 그러한 자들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공감하고 우리가 함께 건강한 몸을 이루어가야 될 존재로 내가 부름을 받았다. 우리가 이걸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그 사이에 화평을 하나님 이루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그 담은 뭐냐? 원수된 담이었습니다. 미움과 적개심, 무관심의 담, 그런 것들을 다 허물어 주셨습니다. 진영이 다르다고, 소속이 다르다고, 심지어 이데올로기가 다르다고, 절대로 봐서도 안 되고 만나서도 안 되는 그런 존재인 것처럼 적개심을 가지고 이런 세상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어요. 담을 허무셨다. 이웃 간에 담을 허물면 다 이제 하나가 된 거예요. 집과 집을 막아주는 게 담이잖아요. 담을 허물어 버렸어요. 마당도 같이 써요. 저 어릴 때도 우리 집 옆집에 담이 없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음식을 만들다가 시금치를 무치는데 깨소금이 없어요. 어머니가 숟가락 하나 주면서 얘야 깨소금 가져오너라. 그러면 저는 옆집에 가서 깨소금 가지고 왔어요. 왜? 담이 없으니까. 담이 있어봐요. 깨소금 아니라 눈길도 안 줘요. 담을 허무는 게 중요한데 내가 허물 수가 없어서 주님이 허물어 주셨다고 이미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다가가고 마음을 열고 몸된 교회 안에 부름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깊이 깊이 기억하고 그리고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걸 하기 위해서 뭘 하셨다? 성경은 말합니다. 육체로 이 담을 허무셨다. 십사 절 끝에 그 몸을 찢으셔가지고 그 몸을 반쪽 내셔가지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려고 담을 허무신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남아있는 거죠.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법조문이 된 계명, 법조문이 된 계명이 뭐예요? 너무너무 많아요. 법조문은. 글씨도 깨알 같아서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거 자세히 안 읽으면 나중에 큰 불이익을 받아요. 율법이라는 건 법조문이에요. 우리가 모른다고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다 걸립니다. 다 정죄하고 다 심판받는 율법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율법의 조문을 어떻게 하셨다? 폐지하셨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지키지도 못하면서도 율법을 가지고 있는 걸 큰 자랑으로 여겼어요. 이방인들을 부정한 자로 여겼어요. 이제는 자기 육체를 주님께서 부서뜨림으로 그 담을 허무시고 이제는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남을 정죄하고 기준으로 삼고 살았던 것을 다 깨버렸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평강을 전하셨습니다. 멀리 있던 너희, 가까운 데 있는 너희. 멀리 있던 너희는 이방인이고 가까운 데 있던 너희는 가깝다고, 하나님하고 가깝다고 착각했던 유대인들, 그들을 다 하나로 묶어주셨다. 사도행전 십 장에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근데 말씀을 전하니까 성령이 임하고 다 예수 믿게 됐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너무나 놀래가지고 내가 뭔 일을 했나 그리고 당황할 정도였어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그 일을 시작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구 절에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나그네도 아니고 천국의 동일한 시민이고 그 뒤에 권속이라. 이 권속이라는 말은 같이 밥 먹는 사람, 예수 안에서 우리는 가족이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절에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교회란 뭐냐? 교회의 기초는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다. 우리가 믿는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은 모름지기 하나여야 합니다. 기초가 흔들리면 안 돼요. 분명한 진리와 교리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건물을 지어가는 건 뭐냐? 우리들이에요. 건물이 연결되어서 건물이 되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각자 역할을 따라서 연결되어서 우리를 연결하도록 해주는 모퉁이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서 어떻게 함께, 교회는 함께 세워가는 거예요. 혼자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서 함께 교회를 세우고자 하면 주님이 지어져 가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교회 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이제 우리가 할 일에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오늘 대단히 긴 말씀을 드렸는데 한 열 번은 나눠서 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안에 깊이 이걸 두고 내가 누구인가, 어떤 자로 부름을 받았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말씀 속에 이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나의 자랑이 단 한 가지도 드러날 수 없는 하나님이 온전히 하신 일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세우고 자랑함으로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세우며 함께 선한 일에 힘쓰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주의 교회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